영국에서 유학하고 있는 언니 집에서 2주 동안 머물면서 경험했던 다양한 중고마켓들을 소개하려고 한다. 성당 벼룩시장. 언니 인스타에 우연히 광고로 뜬 벼룩시장이 있었는데 입장료로 3,000원 정도 예매하고 방문했다.
빈티지 마켓?
어.
그러면 중고네 다?
응.
아, 가자. 오늘은 어디를 가죠?
빈티지 마켓이요. 교회에서 한대요.
교회? 느낌 있어.
어.
아멘.
에이멘. <gasps> 우와, 대박. Hello. 오케이, thank you. 우와, 대박. <gasps> 여기 진짜 많다, 이것저것. 너무 예쁘다. 그릇 봐.
보석함.
<gasps> 우와, 다양한 거 많다. 유리 이런 것도 있어. 빈티지는 사랑입니다. 이거 진짜 파스타야?
어, 진짜 파스타인데?
<gasps> 이거 너무 귀엽다. 말랑말랑한 소재네. 조명 너무 예뻐. 갖고 가고 싶어.
진짜.
이것도 엄청 귀엽지?
응. 이게 뭐야?
이게 심지가 있거든? 아, 끓여지고 여기서 그러는 것 같은데?
와, 신기하다.
어.
귀여워.
그치, 이거 갖고 싶어.
This one, 25.
대략적으로 38,000원.
38,000원?
비싼데 이거?
그러네.
저 거울도 이쁜 것 같아. 가구들도 진짜 다양해.
50밖에 안 해. 이거 사고 싶다.
괜찮은데?
근데 어떻게 들고 가 이거?
그니까. 와, LP판 아는 노래 있으면 좋겠다.
그니까.
얘가 더 귀엽다.
얘 더 귀여운데? 더 비싸.
아.
근데 이게 옛날 거네.
아.
완전.
우와, 귀엽다.
오, 이거 진짜 예쁘다. 84,000원.
어, 괜찮은데?
어, 이게 워킹하는지 알고 싶어.
워킹 되는 거 아니야?
이 소품용은 많아.
뭐야, 여기?
근데 이거는 약간 익숙하다? 집밥천국에서 나올 것 같지?
식당, 어.
저거는 귀여워.
우와, 이쁘다.
저거 귀여워.
와, 이거 너무 이쁘다.
How much is it?
This one I could do for 50. These are from Denmark, 1960s.
덴마크. 76,000원.
어, 괜찮아? 아, 근데 너무 이뻐. 우와, 귀여워.
와.
뭐야? 아, 우와, 느낌 있다. 귀여워. 어, 포스터다. 나도 포스터 사고 싶다.
저기 안에도 많아.
이거 이쁜데?
45.
얼마지?
61,000원. 완전 옛날 책을 이렇게 해서 보관하는 거 같아.
그니까. 아, 천도 이렇게 팔아.
빈티지 wrapping 포장지.
아, 천이 아니라.
예쁘다. 귀엽다.
아, 이것도 귀여워. 타일 가구들도 되게 귀엽다.
이게 무슨 용도일까?
식빵 식히는데?
식빵 이렇게?
It's a toast rack.
아, 토스트 rack?
Yes.
아, 맞췄다.
아, 너무 귀여운데?
어, 사고 싶어. 혹시 빔 프로젝터? 아, 돋보기인가?
그런가? 꽃도 판다.
그니까. 진짜 귀여워.
들고 다니시는
오, 귀엽어. 어잉? 우와.
150 sideboard? 집에 가져가면 예쁠 것 같아.
그니까.
아, 영국인 게 아쉽다. 아, 신기? 완전 옛날 느낌.
어.
Happy holiday.
읽어줘.
버스 탔네. 가족을 만나고 강아지를 만나고 그래서 바다를 갔다. 미역도 보고. 아, 이 친구 쓰레기 줍나?
플로깅한다. 성당에서 셀러분들이 모은 수집품들을 판매하고 있었는데 분위기도 너무 좋고 물품들이 하나하나 빈티지스러웠다. 화려한 유리 제품들과 가구들이 진열되어 있었고 카메라, 지구본, 조명, 접시, 포스터 등 정말 다양했다. 사고 싶은 게 많았지만 가격대가 조금 있기도 하고 앞으로 가야 할 다른 여행지들도 있어서 여행짐을 계산해보면 쉽게 구매하지는 못하고 실컷 구경만 했다. 노팅힐 포토벨로 벼룩마켓. 그 다음으로 노팅힐에 위치한 포토벨로 벼룩마켓으로 이동했다. 포토벨로 벼룩마켓은 일요일을 제외한 모든 요일에 오픈되지만 골동품 마켓은 매주 토요일에 함께 오픈된다. 정말 볼거리가 다양하고 규모가 커서 놀랐다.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구경하다가 추러스를 사 먹었다.
맛있어?
빵이 너무 두꺼워서 맛은 없었다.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는 다양한 물품들과 책, 엽서, 장식품, 카메라 등등 정말 다양했다. 중간에 음식 판매하는 코너도 있었는데 음식 종류도 정말 다양했다.
우리 다회용기 가져올 거야.
어, 그니까.
저기 vegetarian, 비건, 비건, 비건.
아, 완전 느낌 있어, 이 거리.
뭐야?
쟁반.
우와, 이거 이쁘다.
우와.
15,000원.
여기 완전 동묘시장. 오, 와, 진짜 다양한 거 많다. 이게 세트래.
아, 이거 사라, 사라, 사라. 아, 너무 이뻐.
언니, 이거는 사야 된다고 봐.
4파운드.
어?
<laughs>
Thank you.
우와.
열, 샀어.
캐리비안 해적에 나오는 그 해적들이 훔쳐가는 보물들 같아.
오.
이거 뭐야?
우와. 불회전 아니야? 예?
이거 집게인가 봐.
아.
포에서 띄우는
아. 우와, 해리포터에 나올 것 같아. 날아가는 열쇠.
이거 옛날 사진들이야.
느낌 있다.
컬러 있는 것도 이쁘다.
똑딱이.
어.
For a new camera?
예.
This is very nice too. It's my favorite one. And feel how light this is. Very light.
오.
70파운드면 얼마지?
12만 원쯤 되겠다.
너무 귀여워. 여기는 어딜까? 벽이 힙해.
사이즈만 다른데?
이게 더 다양하다. 이런 데가 더 쌀 텐데.
그러겠다.
좀 자연 같은 거 뭐 없나? 어딨을까?
야, 이거 뭐야?
진짜?
여기에 엄청 많아. 식물.
오, 대박. 아, 잠깐만. 게이드?
책을 뜯어놓으셨나 봐.
헉, 대박. 이거 사고 싶은데. 근데 현금 없는데.
How much is it? It's all of them. It's £1.
How many you got?
I don't know that.
Things are
£3. Oh.
오! 산다.
Can I pay the card? 1.5파운드 있어. 반 할래?
그럴까? 그래.
I just 그래, 내가 물어볼게.
언니가 딜해줘.
Excuse me, I'm just have a 1.5 pound. It's okay?
오, thank you.
Yeah.
와.
Yeah, it's very good.
아!
It's very lucky. It's personality.
Very like, well done, you.
Yeah.
<laughs> Thank you.
You have a huge collection.
<laughs>
Beautiful.
와. 다 같이 축하해주셔서 기분이 더더 좋았다.
너무 예뻐.
그니까.
옷 컬렉션 했대.
맞아. <laughs>
솔직히 2,000원에 산 거야 거의.
와.
대박이다. 기분 좋아.
기분이 째진다.
언니가 사줬어.
돌아가는 길에 귀여운 유리병을 발견했는데 얼마인지 물어보고 너무 비싸서 뒤도는 찰나 아저씨가 이리 와보라면서 10파운드에 주겠다고 했다. 깎아준다는 말에 덜컥 구매해버렸다.
10파운드 살까?
오케이.
No plastic bag. No plastic bag. Thank you.
아, thank you.
Thank you.
Plastic bag밖에 생각이 안 나.
와, 드디어.
아, 너무, 미쳤다. 너무 예뻐. 언니가 저건 터키의 행운의 부적 같은 거래요.
노팅힐 밤거리도 이뻐.
그니까.
다들 닫고 있어. 여기 약간 시장 같다?
그러네.
면주머니도 챙길 걸 그랬나? 진짜 끝이 없다. 저기 노팅힐 포스터도 있어. 우와. 눈 돌아간다. 우와.
아니,
너무 예뻐. 맛있는데, 회오리 감자.
5 pound.
지구본.
지구본 짱 귀여워. 저거 귀엽지?
응, 너무 귀여워.
볼거리가 진짜 많고 뿌듯하고 재밌었던 하루였다.
보라색. 여기 있다. 종이가 두꺼워서 좋은 것 같아, 그리고.
맞아.
나팔꽃이다.
응, 맞네.
<laughs> 아는 거 나왔다.
세컨 핸드샵. 영국에는 곳곳에 중고 매장, 즉 second hand shop을 자주 볼 수 있다고 한다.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가게와 비슷한 개념인 것 같다. 언니 집 근처에 있는 second hand shop을 잠깐 구경해보았는데 옷부터 가방, 모자, 장난감, 책, 비디오, 식기류 등 생활용품들이 있었다.
쿠키 귀엽다.
이거 귀엽다.
괜찮은데?
그치?
진짜 귀엽다. 이 스푼들도 너무 귀여운데?
50페니.
중고 제품도 있었지만 새 상품인데 남은 재고의 제품을 저렴하게 판매도 한다. 상태가 좋은 옷들이나 퀄리티가 높은 물건들이 많으니 여행 시 근처에 second hand shop이 있다면 구경해봐도 좋을 것 같다. 쇼디치 빈티지샵. 다양한 종류의 구제 옷가게들이 모여있는 쇼디치 지하상가에 들어왔다. 부스 형식으로 가게 매장에서 각 셀러분들이 select한 옷들이 진열되어 있었다. 셀러분들마다 취향이 달라서 옷을 구경하는 재미가 더 있었다.
이런 건 얼마 정도야?
이게 30.
리폼한 옷도 있었는데 디자인과 퀄리티가 높아서 신기했다.
컬러 매치를 잘했다.
그니까.
여기는 버버리 빈티지.
우와. 버버리만 모아져 있는 건가?
유의한 카드가 택이야.
욕망의 항아리 없어?
근데 옷이 안 이쁘면?
<laughs>
우와. 우와.
되게 힙하다.
쓰레기 엄청 많다. 우와, 여긴 어디야? 귀여운 것도 많네. 다들 다 봤어?
난 다 봤어.
어, 다 봤어. 일찍 왔어야 했는데 우리 너무 늦게 와서 다 문 닫았어.
정리하는 분위기네.
select된 옷들을 보면 대부분 퀄리티가 높고 디자인도 괜찮아서 사고 싶었던 옷들이 몇 개 보였다. 정말 핫플이니 영국 여행을 하시는 분들은 영국 여행지로 쇼디치도 방문해보는 걸 추천한다. 언니 집 근처 빈티지샵. 언니 집 근처에 위치한 빈티지샵이다. 매장 밖에도 이것저것 진열되어 있어서 찬찬히 살펴봤다.
엄청 귀엽다.
그거 빠졌어.
헐, 언니 postcard.
짭인가? 진짜?
이건 얼마야?
800원.
아, 괜찮은데? 야, 엽서 살래? 한번 봐야겠다.
예쁜 색감의 잔도 탐나고 미니어처 접시도 귀엽고 빈티지스러운 조명도 있었다.
이거 귀엽다.
아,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어, 아, 이거 너무 예쁘다.
15파운드면 2만 원?
어? 헐.
치즈 자르는 거야?
어, 진짜
진짜.
너무 귀엽다.
독특한 달팽이 꼬치도 있었고 액세서리들이 담겨있는 가구도 있었다.
얘도 너무 귀엽다.
심지어 보드게임들도 있었다.
게임도 있네? 아, 모노폴리다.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는 다양한 물건들을 구경하는 게 너무 재밌었다. 키로 빈티지 마켓. 오늘은 키로에 방문하는 날이다. 지역을 옮겨 다니면서 특정 날의 공간을 빌려 빈티지 마켓을 여는 방식이며 우리가 여행하는 기간 중 운 좋게도 런던에서 오픈한다는 소식을 언니가 말해줬다.
아, 이게 돌아다니잖아. 런던에 안 올 수도 있었는데 우리 너희들 있을 때 된 거야.
우리 있을 때?
원래 무료 입장이지만 일찍 가면 더 좋은 퀄리티의 옷을 get할 수 있으니 처음 시간대는 티켓을 구매해야 된다. 티켓 가격은 1,500원 정도였고 좋은 옷을 건지고 싶은 마음에 티켓을 구매했다.
우리는 좋은 아이템을 건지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늦잠 자서 티켓을 괜히 샀지만 암튼 입장하면 한쪽에 스태프분들이 새로운 옷을 계속 걸고 계셨고 옷이 종류별로 행거에 쭈르륵 걸려 있었다. 니트, 자켓, 바지, 스카프, 원피스, 유니폼, 청자켓 등등 상품군들이 다양했고 구경하는 사람들도 꽤 많았다.
괜찮은 거 있으면 서로 골라주자. 난 바람막이랑 바지 같은 거?
어. 나 카고 바지 같은 거.
나도 카고 바지.
여기 멜빵도 있네.
네, 귀엽다. 통이 너무 다 작아.
진짜네. 어, 얼른. 짧다.
입어볼까? 개성이 생겨버렸어. 통이 밑에가 갈수록 좁아진다?
맞아.
핏이 아쉬워.
어렵네. 색깔은 이쁜데.
그니까.
원피스도 많다. 너무 독특해서 못 입겠어. 입어봐야 알 것 같은데? view도 이쁘다.
공간이 이뻐.
어.
저렇게 물결도 너무 예쁜 것 같아.
우와. 조금 작은 것 같은데? 더 큰 거 없어? 디자인은 괜찮은데. 좀 더 컸으면 좋겠어.
유광이 좀 아쉽긴 해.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때 괜찮겠다. 막 나쁘진 않은데?
킵해야겠어.
몇 월이죠? 2월인데 아직도 크리스마스에 살고 계신 분이 계세요.
아,
귀엽지 않아?
귀엽긴 해.
저분도 감탄하고 가셨어.
어때? 좀 찾고 있어?
이렇게 세 개.
나는 그중에 저 체크가 제일 좋아.
예쁘네? 생각보다.
응. 어렵다.
주머니 잘 뒤져봐.
오, 괜찮은데?
금이 나올지도 몰라.
주머니 뒤졌는데 돈 나왔어.
너 150원 주었다, 야.
아, 이쁘긴 이뻐.
야,
괜찮은데? 응,
베이지 색깔이랑
예쁘다. 이걸 사면 자주 입을까? 근데 이쁘다.
음.
근데 많이 못 입을 것 같아.
괜찮은데?
그치? 귀엽지?
상태도 괜찮다.
나쁘지 않아. 아닌 것 같아.
이거, 아, 어때?
뒤질래? 와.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괜찮을 것 같기도.
만세 한 번만 해줘. <laughs> 귀엽잖아. 하찮은 게.
다들 본인 스타일에 맞게 잘 골랐는데 우리 눈에만 잘 안 들어오는 건지 옷을 고르기 쉽지 않았다. 고르고 고르고 고민하고 고민해서 결국에 셔츠, 반팔티, 후드티, 니트를 골랐다.
All the hangers off.
마감 시간이 다가오면 더 할인을 해준다. 원래 1kg에 20파운드였는데 할인을 해서 15파운드로 우리는 1.2kg, 즉 1.85파운드를 지출했다.
Yeah, that is 18.45. Do you want it back?
파운드?
참고로 언니가 본머스에 살고 있을 때도 키로가 왔었다는데 그때가 여기보다 훨씬 더 컸다고 한다. 개최할 때마다 공간의 크기나 옷의 양과 종류가 달라지기도 하나 보다. 빈티지 물품들이 자연스러운 멋이 되고 그걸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고 다양하게 접할 수 있는 샵들도 많았다. 영국의 중고 문화가 너무 좋은 것 같다.